머리, 머리 어떻게 줘?
저 반삭이요.
몇 미리?
구 밀리미터요.
오케이. 구 밀리미터 갑니다. 왜, 왜 머리 자르는데?
예? 결혼식 가야죠 이제. 많이 양보했습니다.
어, 좋아. 으. 구 밀리미터 반삭. 좋아.
아, 진짜 오랜만에 한다.
아, 오늘 세 명째 반삭이네.
아니 폼클렌징 혹시 없죠? 죄송합니다.
너, <laughs> 너 왁스 준다. 어쨌든 자, 날개 컷 한번 가시고.
<laughs> 씨.
<laughs> 날개 컷. 날개 컷 한번 가시고. 그 다음에 이제 양옆에 사이드 치고. 어, 잘 어울리네. 어, 좀 이마도 약간 라인 따고. 잘생겼네.
그럼요. 제가 한 힘을 하죠.
아, 살 안 쪘을 때가 좋네.
진짜 살, 살, 아, 살이 문제예요.
아우, 야, 진짜 반삭 괜찮네. 성의를 다해서 다 자르는 내 스타일이 지금, 어? 성의를 다해서 자르고 있어. 성의를 다해서.
화장실 어디죠?
안에 있지, 안에 화장실. 그러니까 다 반삭이 구 밀리미터로, 전체 반삭을 구 밀리미터로 똑같이 하고, 그러니까 좀 라인적으로 삐져나온 거 정리하고.
네.
여기 라인을 좀 따가지고 이마 조금 넓히자고.
네. 어, 확실히 왼쪽 오른쪽 차이가 있어요.
차이가 나지.
네.
그러니까 이게 라인 따는 거랑 안 따는 거랑 이마가 약간 좁기 때문에 이거 반삭도, 반삭도 예술입니다.
네.
응? 그래서 반삭할 때도 마찬가지로 라인적으로 정확히 따줘야 그 사람 이마가 살짝 넓어지는 현상을 볼 수 있고, 이마도 어차피 이거 자를 때마다 이마 살짝씩 넓혀주면 되거든.
네. 음.
그래서 약간 좀 각을 줘도 괜찮잖아.
네.
어, 훨씬 나은 것 같은데. 그 다음에 이제 양옆에 사이드가 우리가 보통, 보통 반삭을 하면 옆에 이 라인, 여기 관자놀이 쪽이 좀 아무래도 금방 자라거든.
네.
그러면 여기는 조금 한 육 밀리미터, 칠 밀리미터 정도로 좀 잘라줘서 살짝 모히칸으로 이 반삭 중에서도 약간 모히칸으로 살짝 쳐주면 아무래도 앞에서 툭 튀어나오는 그 머리가 없는 거지.
음. 음.
이것도 센스지, 센스. 센스형의 센스지. 이런 거 라인도 밑에 라인도 마찬가지로 한 육 밀리미터 정도로 해서 밑에 라인을 살짝 이렇게 걷어내주면 자랄 때 여기랑 여기랑 똑같이 자라는데 꼭 유독 이런 구렛나루 부분 쪽이 제일 빨리 자라거든.
네. 음.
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약간 이렇게 라인을 조금만 정비를 해주면 아무래도 좀 오래 볼 수 있지. 반삭도 금방 자라면 좀 지저분하니까.
맞아요.
그래서 어떻게 스크래치는 안 파고?
네, 스크래치는 안 해요. 그죠?
네, 쫓겨나?
아니요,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요. <laughs>
알았어. 그래서 좀 라인적으로 옆에 좀 삐져나온 거 정리하고, 모자에 눌려가지고, 어?
네.
머리가. 그래서 이 가위질은 그냥 하는 거고, 밑에 위에서 우리가 바리깡으로 잘랐는데도 안 잘리는 부분들 있지?
맞아요. 예.
어, 우리 클리퍼라 그러거든, 미용실에서. 그래서 클리퍼로 잘랐을 때 안 잘리는 부분을 아무래도 이런 가위로 살짝 한 가닥씩 좀 잘라주면 이것도 센스지, 센스.
음.
기본적인 센스가 있어요. 여기서 원래 이게 이렇게 나와야 돼, 머리가. 약간 틀어져 있어, 머리가. 이게 맞잖아, 너는. 그지?
네.
<laughs> 이거지. 어? 생긴 건 잘생겼는데 얼굴이 틀어졌어. 그래서 원래 이게 얼굴이야, 지금.
음.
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그 거울을 잘 안 봐.
네.
그러다 보니까 사람 얼굴이 모양이 이렇게 틀어진 사람이 되게 많아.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 거울을 많이 보기 때문에 틀어진 게 별로 없어.
음.
어? 약간 이거 뭐 심리하고 튀어나왔지만 어쨌든 이런 부분들이 있단 말이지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네가 지금 제일 편하게 있어야 될 머리는 요거야. 그지?
네.
너 제일 편하지? 이 부분이 제일 휘어져 있기 때문에 귀가 이쪽이 보이고 이쪽이 안 보인다라는 거는 거울을 자주 안 봐서 그래.
네.
거울을 자주 보면 이렇게 봤을 때 똑바로 된 얼굴이 되고 뭐든지 이게 틀어진 게 다 잡히거든.
음.
그러니까 좀 될 수 있으면 거울을 가끔씩 보면 좋아. 그 형이 요대로, 요대로 놨으면 괜찮은데 요대로 놓으면 이쪽이 많이 처져 있어.
음.
이쪽도 많이 처져 있고 이쪽으로 가 있어 지금. 근데 머리가 그렇게 나 있어 지금 상황이. 그지? 그러니까 머리를 좀 이렇게 좀 혼자서 이렇게 좀 눌러주는 것도 괜찮아, 내가 봤을 때.
네.
그래서 저 위쪽에 옆 앞에 머리 쪽에서 내가 살짝 여기를 더 깔 거야.
네.
지금 내가 봤을 때 이 부분이 올라가야지 지금 어느 정도 얼추 맞을 것 같아. 지금 약간 처졌으니까.
네.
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맞다니까. <laughs> 근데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처지잖아. 어, 충성이 충성. 어?
네.
그러니까 그거를 약간 이렇게. 어때?
음, 네.
좀 더 낫지? 이렇게 해서 알고서, 알고서 우리가 머리를 해보자는 거지. 반삭이지만 반삭도 예술이다. 오케이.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